저 시대에도 텐트를 쓰는구나.
집행관, 제라툴과 그의 형제들이 가까이에 있어. 하지만 그들과 접촉할 수가 없군. 심각한 위험에 처해 있을까 두렵소. 즉시 이 지역을 조사하여 다크 템플러가 저그에게 휩쓸리기 전에 찾아내야 하오. 그대를 어떻게 도우면 되겠소? 물론이요.
응.
아둔을 위하여. 물론이요. 이루어지리라.
아까 어이 쉣.
물론이요.
잠깐만. 생존.
아둔을 위하여. 그대의 뜻은
이샤투 카스의 뜻을 받들어.
타라칼라. 그대의 뜻은 타라칼라. 듣고 있어. 물론이요. 아둔을 위하여.
와, 씨앙.
듣고 있어.
방금 개무서운 거 봤음.
전투가 날 부른다.
그대의 뜻은 물론이요.
같이 가도 되겠습니까?
이루어지리라. 타라칼라.
얘들은, 아, 얘네 레이너 특공대지?
아둔을 위하여.
파란색 깔!
이루어지리라.
죽을 뻔했다.
물론이요.
개무섭네, 이거. 호러 미션이네.
아둔을 위하여. 물론이요. 타라칼라. 아둔을 위하여.
열지마, 열지마. 아, 열었네.
타라칼라.
공포게임 개 싫어하는데요?
아둔을 위하여. 이루어지리라. 그대의 뜻은 타라칼라.
지하우스.
그대의 뜻은 타라칼라.
아, 잠깐!
물론이요. 이루어지리라.
아, 씨발.
타라칼라. 아둔을 위하여.
아니, 내가 됐어.
물론이요. 이루어지리라.
말을 말자.
아둔을 위하여.
말을 말자! 말!
타라칼라. 물론이요. 이루어지리라. 물론이요. 아둔을 위하여. 타라칼라. 이루어지리라. 아둔을 위하여. 타라칼라. 물론이요. 타라칼라. 이루어지리라.
아니, 테라나, 이거 너네 기지 아니었어?
아둔을 위하여.
왜 우리 공격해?
타라칼라.
순간이동장이 활성화되었습니다.
아둔을 위하여. 듣고 있어.
감태 다 줘.
타라칼라.
감태하고.
아둔을 위하여. 물론이요. 아둔을 위하여. 물론이요. 이루어지리라. 타라칼라. 아둔을 위하여. 이루어지리라. 아둔을 위하여. 물론이요. 이루어지리라. 아둔을 위하여.
우리 애가 못 내려올 수도 있지.
타라칼라.
왜 우리 드라곤 기죽여요?
물론이요. 아둔을 위하여. 물론이요. 아둔을 위하여. 타라칼라. 물론이요.
아니, 테사다를 왜 이렇게 느려?
아둔을 위하여. 타라칼라. 물론이요.
저 소리 들었어?
아니, 못 들었어. 아, 샹.
이루어지리라.
야, 샹 flag 세우지 마. 아, 씨, 마린들 다 팩치고 있어.
아둔을 위하여.
아가리 공념해, 씨.
타라칼라. 물론이요. 타라칼라. 물론이요.
아, 이 새끼들 flag 세우자마자 바로 나오네.
이루어지리라. 아둔을 위하여. 물론이요. 아둔을 위하여.
오.
이루어지리라.
오.
그대의 뜻은 아둔을 위하여. 물론이요. 아둔을 위하여.
와, 졸라 많네.
타라칼라. 물론이요. 이루어지리라. 아둔을 위하여. 타라칼라. 물론이요. 타라칼라.
심지어 여기로도 안 가도 되는 데였어.
물론이요. 아둔을 위하여.
내가 떼야.
타라칼라. 이루어지리라.
꼭 제라투를 구해야 될까? 제라투 어차피 cloaking하고 다니는데 지가 알아서 나오지 않을까?
아둔을 위하여. 타라칼라. 이루어지리라. 아둔을 위하여. 타라칼라. 이루어지리라.
방금 뭐지?
아, 미친놈들아.
물론이요.
아, 개.
아둔을 위하여. 물론이요. 이루어지리라. 아둔을 위하여.
방금 뭐냐, 씨. 니들이 뒤진 소리다, 임마.
타라칼라. 아둔을 위하여.
어어어.
타라칼라. 물론이요. 타라칼라. 이루어지리라. 듣고 있어. 이루어지리라.
그래, 차라리 flag 세워서 저런 거 안 나오는 게 어디야?
아둔을 위하여.
저글링이면 다행이지.
이루어지리라. 타라칼라.
근데 이제 더 이상 flag 세우면 안 되는데.
물론이요. 타라칼라.
야, 너 혹시 너네 무전 같은 거 안 하니? 너네 생존자나 뭐 어디 레이너 좀 불러봐.
물론이요. 이루어지리라. 아둔을 위하여. 물론이요.
이루어지리라. 아둔을 위하여. 이루어지리라. 물론이요.
아이씨, 늦었다.
아둔을 위하여. 타라칼라.
이건 뭐고? 차단문이 열렸죠.
이루어지리라.
차단문을 어떻게 가는데? 여기구만.
아둔을 위하여.
근데 여기가 어딘데 이렇게 레이너 특공대 애들 시체들이 많아? 나 여기가 어디였더라? 근데 레이너는 왜 신경도 안 써? 쌍놈 새끼.
이루어지리라. 타라칼라.
아, 뭔데요?
이루어지리라.
아, 뭔데요?
그대를 어떻게 도우면 되겠소? 무슨 일이요, 집행관? 듣고 있소.
이거 너네 구역 아니야? 너네 구역인데 씨.
아둔을 위하여.
왜 방어 터렛이 너네를 공격하니?
타라칼라. 그의 뜻은 물론이요. 아둔을 위하여. 타라칼라. 물론이요. 이루어지리라. 물론이요.
와, 진짜 개호령아야. 와,
그대를 어떻게 도우면 되겠소? 이루어지리라. 아둔을 위하여. 이루어지리라. 물론이요. 아둔을 위하여.
진짜, 진짜 호러게임 같아.
물론이요.
야, 마린 한 마리 희생시켜!
무슨 일이요, 집행관? 물론이요. 이루어지리라.
됐다, 이제 flag 소용없다.
아둔을 위하여. 이루어지리라.
명령 대기 중. 알았다.
그대를 어떻게 도우면 되겠소?
아니, 아, 이게 웃긴 게. 제라툴이, 드디어 날 구하러 올 대사다를.
아둔을 위하여. 타라칼라.
근데 병력은 어딨나?
이루어지리라.
내가 다야.
아둔을 위하여.
병력이 있었는데 없었어.
듣고 있소. 물론이요.
이루어지리라.
한 방에 잡을 수 있다.
그대의 뜻은 아둔을 위하여 이루어지리라. 물론이요.
얘 누구?
이루어지리라.
오, 진짜 다행이다.
물론이요.
와, 씨.
이루어지리라. 타라칼라. 아둔을 위하여.
와, 씨. 진짜 너무 기쁘다.
타라칼라. 아둔을 위하여.
아, 무슨 원드클라이야.
물론이요.
나 완전 믿음직스러워.
이루어지리라.
울트라리스카 10마리 얻은 것 같아.
이루어지리라. 물론이요. 아둔을 위하여.
기다려봐.
그대를 어떻게 도우면 되겠소?
에너지가 부족.
아만! 아, 씨, 에너지가 없대! 얘들아, 에너지가 없대. 미안해. 얘들아, 에너지가 없대! 리타하자. 됐다, 이거.
타라칼라. 아둔을 위하여. 타라칼라. 물론이요.
아, 얘들아, 잠깐만. 좀만 뒤로 가자.
듣고 아둔을 위하여.
좀만 더 뒤로 가자.
물론이요. 아둔을 위하여. 그대의 뜻은 아둔을 위하여.
저거 다 몰려 우리 죽겠네.
타라칼라. 아둔을 위하여. 물론이요. 이루어지리라. 타라칼라.
됐다.
전투가 날 부른다. 명예가 나를 인도하리라.
무슨 일이요, 집행관? 물론이요. 이루어지리라.
네, 여기서 또 기다려야 돼.
물론이요. 이루어지리라. 타라칼라. 무슨 일이요, 집행관?
드디어
그대의 뜻은 타라칼라. 물론이요.
잠깐만, 여기 저장 한 번만 하고 좀 갑자기 실험하고 싶은 게 생겼어. 저장 한 번만 하고.
명령을 내리시죠. 그렇고 말고 쥐도 새도 모르게 제가 처리하죠. 그렇고 말고
내 목숨을.
쥐도 새도 모르게.
아, 공격하러 오는구나. 아, 제기랄. 얘들아, 다 조져버려. 이왜 우리 고스트 함정에 빠졌어. 저 새끼 간첩이었어. 얘들아, 다 조져버려. 저 새끼 간첩이야. 야, 젠장.
무슨 일이요, 집행관? 타라칼라.
어허, 모르는 겁니다.
듣고 있습니다.
아둔을 위하여.
드디어 제가 처리하죠. 그렇고 말고 사라진다.
무슨 일이요, 집행관? 물론이요. 이루어지리라. 타라칼라. 아둔을 위하여.
여기 잠겨있다고?
타라칼라.
물론이요, 이루어지리라.
아씨, 왜 이렇게 방이 많어?
아둔을 위하여, 타라칼라. 아둔을 위하여, 물론이요, 이루어지리라. 아둔을 위하여, 이루어지리라.
완전 소우야, 방이.
물론이요.
아군 전사들이 교전 중입니다.
아둔을 위하여, 물론이요. 아둔을 위하여, 이루어지리라. 타라칼라. 아둔을 위하여, 물론이요. 이루어지리라.
뭐야? 아, 깜짝이야, 씨.
반갑네, 암흑의 이단자여. 고향으로 데려가려고 왔네.
반갑네, 위대한 테사다르여. 우릴 저버리지 않을 거라 믿었네. 자네는 함께 지내는 시간 동안 우리의 가치와 길을 존중하는 법을 배웠으니까. 자네는 옛 스승의 힘과 더불어 암흑의 힘을 다루는 법까지 함께 배웠지. 그렇기에 자네만이 칼라 너머에 있는 완전함을 찾아낼 수 있었네.
Hallucination이 내가 뭔지 몰라.
하지만 대의회의 오만함이 두렵군. 그들이 우리 같은 추방자들을 환영할 리 없으니.
자네는 비록 추방자지만 그 선견지명과 용기만이 군단으로부터 우리 고향을 구할 수 있네. 간청하네, 제라툴. 함께 아이어로 가세. 비록 그들이 편협하고 무지하게 수세대 동안 자네 일족을 저주했지만 우리 동족을 구원할 수 있게 도와주게.
오래전 추방당한 이후에도 우리는 고향을 향한 책임을 버리지 않았네. 고향을 다시 보는 일에는 고통이 따르겠지만 자네와 함께 돌아가지, 테사다르. 할 수 있는 일은 모두 하겠네.
오, 다시 돌아. 안 돌아왔네. 아니, 여태까지.